파이팅.
아, 옆에 개구리가 민다.
그리고 리퍼님 쪽 갈 것 같은데. 디바 아직 안 왔어요.
어디에요?
디바, 겐지.
오른쪽 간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리퍼님 쪽. 리퍼님 혼자 있으면 위험해.
뒤로 뒤잡게? 뒤잡으면 말해줘. 스피드 줄게.
뭐야, 뒤 잡을 거예요?
우측에
뒤잡는 거 불리해. 2층 가야 돼. 2층 가야 돼, 여러분. 이미 늦었어.
2층, 2층, 2층.
겐지, 쌍놈이 겐지.
반사 빠졌고.
이미 2층 내줬고.
자리야 반피.
거점 살짝.
방벽 부서져요.
겐지 내려왔어요.
우리 맥님 어디지?
저 뒤쪽에.
거점. 나 거점 갈게.
겐지 컷, 겐지 컷.
리퍼 좋다.
아, 나이스.
방법 좋고.
2층 많아요 아직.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맥크리 빨피, 맥크리 빨피, 개빨피.
아!
루시다운, 루시다운, 루시다운.
나이스.
아, 아나.
아나.
디바 좀, 디바 좀, 안에 디바 좀.
저기 뒤에 자리야 있어요. 뒤에 자리야. 뒤에 2층 자리야.
디바, 같이 잡자.
필.
나 일어나고 싶어요.
뒤에 자리야.
도망간다.
잡을 수 있겠어요?
혼자 안 될 것 같은데요, 뒤에 자리야.
겐지 소리 한다.
약 먹었나?
오케이. 치료 좀
이거 디바 뺐어요.
약 먹었어요, 디바.
잘렸어요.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자리 어디?
저 피반, 피반. 저 잘렸고.
잠깐만.
저 궁원.
다시 2층 모이셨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나 소리방벽 99%.
2층 디바요. 2층 디바 부셔줬어요.
저 이제 부활했어.
디바 떨어짐.
란나, 나랑 놀자. 아나 어디서 때리는 거야 도대체?
아, 나 1층에 있어요.
2층, 1층, 1층, 1층.
그거 타이어 speed up 봤는데. 타이어는 행방은? 잠깐만.
아, 애들 반피 다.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차가요, 공 차가요.
<laughs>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아.
반피 맞아요.
<laughs>
겐지 개피, 반사 빠졌고.
갑시다. 이거 때리면 죽는다!
조심해요!
미안합니다.
괜찮아. 아직 막을만해.
여기 있어요. 저 방향.
비트 빠졌다.
왼쪽에 자리야 올라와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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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 잔다.
나이스. 너프 너프.
요거트 너프 피하고.
나이스. 뒤에 송 하나.
컷, 컷, 디바 컷.
디바 다운.
다 때려잡어.
다리야.
다 잡았다. 와.
자리야. 자리야 잡을까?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 이거 너 그냥 가져.
아니야, 다 와야 돼.
안 돼, 안 돼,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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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laughs> 동아.
1분 30초.
중력 있어요 이제. 이번에 아마 캔 뭐요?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뽕이랑 비트.
방벽 1800, 1700,
저 강 나온?
오케이.
한해 누나 어서오세요.
1600, 1500. 방벽 1000.
애들 다 와.
는
나 거점 갈게.
방벽 거 부서져요.
거점 들어와야 돼.
겐지 피반.
그 자리하고.
방벽 부서졌다.
아, 나 죽었어.
아.
아, 제발.
아, 겐지까지.
겐지까지. 에임은 먹혔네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많이 먹혔.
A만 됐지.
아깝다.
이 막아야 돼.
공 안 빠졌어요.
다시 차리고.
정현이 어서와.
애들 궁 뭐 있으려나? 나 소리만 60%인데?
쟤네 웬만한 거 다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공 있을 것 같아요. 겐지공 빠졌고 대신 자리야공하고.
나 오른쪽 못
디바공 있을라나?
아, 이거 멀리 있는데.
망치지! 빠따지! 빠따지! 죽음의 빠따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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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거쳐.
아, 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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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도망갔어요.
아니, 사이언 어디가?
오른쪽, 오른쪽.
겐지 어디에요?
사이언
향하기 어서와.
길을 헤매, 왜?
겐지!
나 죽는다. 잠깐만, 살려줘. 어.
한 시간 동안 올렸다고? 아니, 못 올렸어, 아직. 76 그대로야.
저기 그거 조심해야 되는데 너프하고 한 방이 너무 세네 궁.
왼쪽 겐지, 왼쪽이 겐지.
나 소리 한 보고.
왼쪽에 겐지 그대로 있어요.
방벽 1200, 1000,
오른쪽에 맥크리 떨어졌고.
메이 좋다.
아, 1000. 방벽 한번 내릴게요.
저쪽 맥크리 궁 있는 것 같아요. 맥크리 궁 있는 것 같아요.
위에 겐지.
리퍼님 조심하고.
네.
성향 어디?
시간 정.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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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아, 좀 내렸어요.
겐지 빠짐, 겐지 빠짐.
다리야 엄청 뜨거워. 아파.
시간 끝났어요.
내 죽겠다. 내 구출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잡고. 가자.
루시 컷, 루시 컷!
바로.
네.
방철 때려잡아.
맥크리 다운, 맥크리 다운.
아깝다. 아, 빨핀데.
필! 나이스.
이거 디바 디바.
나 속도 off 살짝.
디바 잡죠?
오빠까지 잡자.
파괴했어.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겐지 왔어요, 겐지 왔어요.
겐지, 앞에 겐지, 앞에 겐지.
빠져요 빠져요.
아.
왜요?
컷, 컷, 디바 컷.
와, 정말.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하신다. 한 번씩 했는데?
전 여기서 손님 받을게요.
네.
이번에 아마 겐지
난 한 명만 왔으면 좋겠다, 손님. 두 명이나 한 명.
제가 왼쪽에서 어그로 끌게요.
정면 쪽이 좀 있네요.
손님 오려고 해요? 손님 올려 자리야?
정면 자리야. 왼쪽 루시오 왔어요. 왼쪽 봐봐요. 왼쪽 봐봐요. 뭐 하나.
맥크리 위, 왼쪽 위.
안아 조심하고. 아, 아파.
왼쪽이 많아요. 왼쪽이 맥크리 겐지.
혼자 하세요, 혼자, 혼자.
아니야, 혼자야? 아, 잠깐만.
맥크리 궁, 맥크리 궁.
야, 아나 뽕 맞았어, 겐지.
없어요.
와, 겐지 궁보.
이거 중력 아 호응해줄 수가 없네. 괜히 샀다.
이거 우리 비빌 거. 막, 디바, 윈스턴 이런 거 다 나와야 돼. 메이. 메인 있고.
아하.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직 게임 안 끝났어. 1초라 더 비벼야 돼.
그니까,
1초 비볐습니다.
아하. <laughs> 나이스.
임에서 많이 버텼어요.
아
한조님이 엄청 좋은 거예요.
볼스카에서.
예.
중력이 너무 커요.
아깝습니다.
깨비, 깨비.
아이 아뽕 안 막을 수가 없어.
아, 나뽕 너무 강해가지고.
아나 뽕 맞으면은 답이 없어.
우리 겐지 되시는 분 없어 건가?
추천 누르고 올게요, 네.
겐지요? 겐지 힘든데?
뭐 할까요? 탱은 다 돼요.
탱 그냥 뭐 로드 자리야.
제가 겐지 해본 그럼.
아니 나는 잘하시는 <laughs> 우리 원딜이 없지 않나?
에, 이렇게 하면 근데 그렇게 원딜이 없어서.
원딜이 없어요 우리.
아나 원딜입니다.
아나
아나 원딜?
나 모르겠다.
어디 갈래요?
형과의 마인드가 아닌데 이거?
<laughs>
맥크리 있잖아요, 맥크리인데.
<laughs> 형과의 마음 자세가 아닌데? 일로 와보세요. <laughs> 아니, 마음을 다시 붙잡아야 할 것 같아.
아, 왼쪽, 오른쪽.
오른쪽 가죠?
일단은 어딘지 보고.
예.
뭐,
확실한 건 정크랫 없는 쪽.
이거 오른쪽면은 그냥 그 정면 가지 말고 그 오른쪽 1층 내려가가지고 뒤로 돌아가죠.
이 돌아갈까요?
네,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인도 있으니까 어차피 부딪히면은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
거리만 있으면은.
메이 장인이 돼서 돌아온다고? 에이, 오빠 추천이나 눌러요.
2층 잡고 있으면 그냥 돌아가죠. 계단 말고.
따따따따. 여러분 화이팅!
파이팅!
네.
바이그죠. <laughs>
왼쪽 오른쪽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
뭐야.
보고 어딘지 보고.
오른쪽, 오른쪽 go go.
상대 정크랫 있어요.
반대쪽으로 가죠, 정크랫.
그러면은 오른쪽 가도 되나?
오른쪽 위에 있네요. 오른쪽 위에 있네요.
정글 없는 데로 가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정글 어디 있어? 왼쪽?
정크랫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에 정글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요, 오른쪽 가요, 그럼.
오른쪽 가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세요. 오른쪽 2층.
계단 가요, 계단 가요.
아파 아파.
아, 꼬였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겐지 필, 겐지 필!
빠졌어요. 못 잡아.
아, 정클레 반피요.
아나 아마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뒤에 이거 루시우.
아, 나 떨어졌다.
루시우 다운.
팀 루시우 다운? 저쪽 힐러 없어요. 아, 아래층에 맥크리.
2층에 정클이 있어요. 저 피 없어요.
그냥 거점 뒤쪽 2층에 정크랫.
이거
잘렸어요.
아이고.
저희 딜러 없어요.
아, 다시 모여서
저희 딜러 없어요.
내가 자기가 낙사시킬 것 같아 왠지. 낙사했어.
낙산시켰네.
메이로 80 찍는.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그러면 통감이 잘렸어.
다시 모여서 바로 가.
루시언니 이속 쓰고 가죠.
다시 오른쪽.
나이스!
정클레 다이요.
가자 가자.
그냥 거점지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그냥 정면으로 갈까?
예, 거점지 바로.
갈까?
먼저 들어가요.
나 소리 한 번 있어 심지어. 가요. Speed off.
우리 둘 조금 늦어요.
하나 빠졌고.
2층에 디바.
그냥.
피 없어요. 아하.
석양 끝, 석양 끝.
이런 거.
나 살려줘.
아하, 용검 저거.
뽕 아껴요, 뽕 아껴요.
아 이래서 겐지가 있어야 돼. 아.
아니야, 약간.
가요 가요 가요.
리퍼님 뽕 드릴게요.
저 지금 시간 좀 많이 남아서.
궁이 있어서 그냥 한번 하고 가자.
그냥, 네, 평타 자체가 세버려서.
한번 가자. 아, 죽을 거 없구나.
제 자리 잡았어요, 다시.
요번에 우리 왼쪽으로 가볼래 한번?
왼쪽 가서 정크랫 오른쪽에 있네요. 왼쪽 갑시다.
가자 가자.
정크랫 너무 아프다.
겐지 반피.
겐지 반도 빠졌고,
폭탄.
폭탄.
좋다.
아, 죽었다.
이거 입고 나.
아이고, 죄송, 이거.
컴했어.
디바 재워놨어요.
이랑 아래쪽에 겐지.
겐지 다운.
컷, 컷, 컷.
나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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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루슈 자리야.
어.
뒤에 자리야.
포트도 없다.
어.
정크랫 딜에 다 죽었어.
지원가밖에 없어. <laughs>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마지막 타임 같은데, 이제 두 번 뒤에.
이번에 중력, 아니 중력이래. 궁 써서 가죠. 저쪽 중력이랑 디바 자폭 빠졌어요. 겐지궁 조심해야 하는데.
들어가면 55%인데.
제가 궁술각이 안 나옵니다.
이거 2층 떨궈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 정크 하나 자르자.
겐지 반피.
들고.
오른쪽 정크랫하고 자리야 묶을게요.
아웃, 아웃.
중력에.
나 밑에 없어?
빠졌고. 저 궁 있어요. 저 떨어졌어요. 아우, 용검, 진짜.
아이고.
겐지 에피.
나이스.
나 어디까지 가! <laughs> 먹어줘, 먹어줘. 나 소리방벽 있어.
다 컷, 다 컷, 다 컷. 아, 이거.
먹었다, 먹었다. 비슷하게 컷.
빡세다. 원하는 캐릭 해달라고?
소리방벽 있으니까 한 번에 훅 들어요.
아, 왜?
겐지 딸피, 겐지 딸피에요.
나 근데 그 캐릭 하면 욕먹어요, 누나.
소리방벽 없어요. 디바.
크나요. 욕 존나 먹어요.
못 잡았고.
나 소리방벽 있어. 천천히, 천천히.
저 다시 궁은 좀 있으면.
정글부터.
후반에 디바.
정글부터 잡아야 돼.
제가 2층 흔들게요. 먼저.
오른쪽 빨리 부시던가.
잠깐 기다려주세요. 잠깐.
정크랫 오른쪽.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장벽 없으세요. <clears throat> 소리만 그냥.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씨.
아, 늦게 섰다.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디바 사줬고.
폭탄. 폭탄 오른쪽.
차다운.
정면, 정면, 정면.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자리야 루슈 있어. 자리야 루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리퍼, 리퍼 하나, 리퍼 하나, 리퍼, 리퍼, 리퍼.
컷, 컷. 나이스.
1분, 1분 정도.
아.
26다.
트레이서 아님 트레이서? 트레이서? 욕먹어요, 누나.
<laughs> 지금 이게 빠데는 하는데 이건 경쟁이라.
다리아 윈스턴 아까 로드도 되고.
근데 겐지 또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우리 맥크리미님만 지키면 될 것 같아요.
네, 다리아에서 방벽 걸어주는 게 낫겠죠?
자, 아까처럼 오른쪽 방에 있을 테니까 얘기해주세요.
또 밀렸을 때 상황 봐서 윈스턴으로 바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어디로 갈까? 2층? 2층 어디야?
2층 해야죠? 저희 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층, 예, 2층 하는 게 낫죠.
내려가지 말고.
네, 무조건 2층 먹는 게 나아요.
아까 너무 빨리 내려갔어 우리가. 그런 것 치고 오래 막았지만.
내가 먼저 내려가 버려.
67인가까지 뛰어갔다고? 너무 심한데 그거?
저 자리아니 저 방벽 좀 잠깐만 좀 봐주세요. 여기 빠져나가야 되니까.
나이스.
나이스 컷.
아, 나이스. 조디.
어디에요?
아직. 왼쪽
나이스.
우와, 나이스. 뭐야, 이거.
빠졌어요. 저 빠졌어요.
오멘쇼다.
완전
갈굴 빠졌고, 갈굴 빠졌고.
상대 아나 있어요.
좋아.
저 다시 오른쪽 방.
또 안 하겠지?
아나 반피.
리퍼 있네. 리퍼 있으면 윈스턴 하기 힘들어.
방벽 1400.
어디에요?
아직.
방벽.
우리 뒤잡을까? 리퍼 있으니까 한번?
왼쪽 하면 들어왔어요. 오른쪽 하면.
빠진다.
리퍼 들어와요. 리퍼 들어와요.
빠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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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요.
그냥 빠지자. 뒤잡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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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리퍼, 리퍼, 리퍼 하나.
리퍼 필, 리퍼 필.
예. 리퍼 다운.
나이스.
봤어. 어, 근데 우리 리퍼 잘렸어.
아우.
좀 많이 가요.
타이어 때문에 개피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애들이 아나 때문에 피가 좀 있네.
행태님 조심.
저 떨어짐.
판단이 안 좋았네.
맥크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2층 올라가자.
근데 2층 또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저 이제 가고 있어요.
겐지 떨어짐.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지켜줘야 돼.
저 떨어질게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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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난 살려줘, 난 살려줘. 리퍼 빨피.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이제 들어올 준비해요.
저기 아나 왼쪽에 있어요.
자리 반피.
아나 왼쪽에.
자리 반피.
방벽 부서져요.
자리 잡자.
내릴게요.
어떻게, 어떻게.
오른쪽 앞에 아나. 아나 수면 빠져.
로드 필, 로드 필.
로다운, 로다운.
나이스.
다운.
또 왜 자리야?
올라가봐. 올라가. 쑥 올라가봐. 잡자, 안아 잡자, 안아.
아나 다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거기 뭐 있다. 없나?
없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1번 여러분.
호그 디바로 바꿨어요.
궁 있어요. 저 궁 있어요.
자살할 뻔했어.
나한테 봤다, 나한테. 나 공 채우게.
정면에 맞아요. 정면에 아직.
상대 특엔.
나 트레이서로
왼쪽에 쭉 들어가요. 쟤네 왼쪽 들어간다.
이거 조심해야 돼. 정글 조심해. 특이했냐?
바꾸죠. 저희 왼쪽 바꾸죠.
1층에 맥크리. 아이고, 잘렸다. 저 뒤로 맥크리 빠졌어요. 뒤로 맥크리 빠졌어요.
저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저 미친 왼쪽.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이거 방법 안 돌아왔다.
개피에요, 개피.
가자, 들어가야 돼. 내려가자.
중앙 쏠게요. 루슈, 루슈. 두 팀 루슈 다운.
왔어요.
나이스.
로드 개피, 로드 개피.
약 빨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로드 다운.
다운.
아,
없어요. 겐지 궁 없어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니!
나이스, 나이스.
겐지 잡자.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죽이죠, 맥크리 죽이죠. 맥크리 성공.
겐지.
맥크리 다운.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디지?
이제 어디에요?
겐지 정. 개피.
한 칸도 못 먹었네.
겐지 빨피.
빠져요, 빠져요. 이쪽 이제 들어올 거예요.
위도우
나이스.
맞아, 거쳐, 거쳐, 거쳐. 아, 야, 이거 다 뚫리는 거야, 이거?
겐지 컷!
뒤로 메카 파괴.
디바 알맹이, 디바 알맹이, 디바 알맹이.
겐지 들어왔어요.
앞에 맥크리 있어요, 자리야님 앞에.
안돼, 안돼, 나 죽으면 안돼.
손에만 몰아내면 되는데.
아, 나 밥밖에 없어. 나 살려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아, 중에 다 망한다.
아.
어차피 다 박아야 돼요. 상대 B 못 들어와, 저거.
저 비빌 수 있으면
들어와, 어차피. B 들어올려나?
B 못 돌아요, B 못 돌아요.
못 들어와요. 그냥 끝나.
우리 B까지만 뚫으면 되잖아, 빠르게.
네, B 돌아야죠.
우리 겐지 되는 분 없나?
제가 겐지 해볼게요.
아니면 우리 윈스턴, 겐지, 막 디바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번 휩쓸래요?
겐지가 제가 좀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맥크님은 맥크리 잘하시는데.
네, 근데 맥크리가 낫긴 한데, 저.
네, 그래 하셔도 돼요. 근데.
그럼 제가 한번 겐지 해볼까요?
예, 행근 한번 해보실래요?
아, 예, 예, 좋죠, 예. <laughs>
자, 우리 행근이 갑시다, 맥켄지. <laughs> 갑시다.
안 하고 겐지 다, 모든 거 겐지한테 다 주네.
아, 여기 너무 밝아.
한번 해보죠.
디바까지 넣을래 그냥? 디바까지 넣어. 아, 디바는 좀 오반가?
쟤 못생겼다고?
지금
<laughs>
디바까지 넣으면 아예 밀 수 있긴 한데.
이거 일단 나머지 분들은 입구에서 천천히 각 보시고 겐지님하고 제가 들어가서 좀 흔든 다음에 나머지 진입하죠.
네네.
네, 그렇게 하죠.
겐지가 원래 흔드는 겁니까? 뒤에서 표창 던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표창 던져도 돼요.
맞아. 표창으로 한 번씩 던질 때마다
예, 예.
예.
딜이 워낙 세갖고.
감사합니다.
표창 3개로 그냥 헤드 맞추면 돼요.
표창 내는데 막 50이라는데.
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밝아서 지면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분위기 깨기 싫다.
파이팅, 파이팅.
아, 괜찮아요. 질 수도 있지 뭐.
저랑 같이 들어가죠.
괜찮아요. 뭐, 지면 뭐 점수 떨어지고 뭐.
맥거리 신장님 어서오세요.
네, 왼쪽 같이 갈래요, 저랑?
더 조심하세요.
남탓만 하면 되니까.
초반 덧 혹시 정클랫 있으면.
네. 왼쪽, 오른쪽.
끝 안 보여요? 없는 것 같아.
이거 안 보여?
오른쪽 안에 있나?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자리야.
설마 시메트라?
아래 자리.
올라왔어요.
오케이.
나 이버튼 받았어? 겐지, 겐지.
겐지 들어왔다. 겐지 에피, 겐지 에피. 다운.
겐지 잡았다.
리퍼 뒤에 필, 리퍼 뒤에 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와, 발소리 들려가지고.
저 죽었어요.
뒤쪽에 루시우랑 개피.
내일 일하러 간다고? 잘가.
원펀맨!
나이스!
오케이, 루시우 맥크리 다운.
지려버렸고. 잠깐만, 디바.
2층에 디바 있어요. 2층에 디바, 2층에 디바.
디바 메카 개피. 먹자, 먹자. 저 그냥 총 하나 버리고 갈까요, 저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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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저 송 하나 버리고 가도 되겠.
겐지 왔어요?
겐지, 겐지 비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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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약 먹어야 돼. 고릴라님 약 먹어야 돼.
송하나 일부러 안 죽였거든요, 저?
예, 그냥 버리고
일부러 안
약 먹어, 빨리 약
가죠.
죽였어요. 그냥 버리고 가죠, 버리고 가죠.
먹어, 약 먹어.
생각하고 가죠.
버리고 가죠.
생각하고 가요,
버리고
이거 버리고 가요.
생각하고 가요.
가요, 버리고 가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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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속 주고 그냥 버리고 가요.
나 소리방 90%인데.
자살함, 자살함.
자살했다, 자살했다.
자리야 공조심, 자리야 공조심.
가자, 가자. 이때 가야 돼, 이때 가야 돼.
자리야 궁 없어, 저거.
맥크리 2층?
한번 진입할게요.
루시오 컷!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기모찌, 기모찌, 기모찌 나 잡는다.
이거 메카 에피, 메카 에피, 메카 에피. 메카 뺐어요.
아, 필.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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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다 컷.
아,
아, 잘했다, 진짜.
루시오.
컷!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저 겐지로 송하나 일부러 안 잡았던 거 잘한 것 같아요.
아, 와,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아, 아무것도 안 했네. 와.
아, 우리 팀 나이스. 아, 잘한다.
미국인이 또 이거. 그니까 <laughs> 디바가 아나뽕 맞아갖고 매트리스 켜야 되는 거 깜빡했어.
겐지야 오다 바로 죽어버렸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